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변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변해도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보여줍니다. 세 왕을 섬겼던 다니엘은 다리오 왕의 신임을 얻어 전국을 다스리는 자리로 높여졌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을 시기한 고관들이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것은 삼십 일 동안 왕에게만 기도하는 법을 만들고 금령을 내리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 법을 따르지 않고 그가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를 발견한 고관들은 왕에게 달려가 고발했습니다. 왕은 그제서야 그들의 속셈을 알고 근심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이 법을 어긴 죄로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그런데 세상 왕도 그를 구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다니엘을 능히 구원하셨습니다. 새벽에 왕이 다니엘에게 달려가 보니 그에게는 어떤 상처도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끝까지 믿었고 하나님은 그를 사자들의 입에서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변해도 영원히 통치하시는 왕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백성들을 능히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변하는 세상의 어떤 사람, 재물, 명예 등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원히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믿읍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합시다.